오빠네.
안녕하세요, 오밤삐입니다. 오늘은 제가 부탄츄 홍대점에 다녀왔는데요. 어, 기간 한정으로 츠케멘을 하고 있다고 해서 먹고 왔습니다. 부탄츄 홍대점이 이번에 리뉴얼 공사를 새로 해가지고 가보니까 인테리어가 싹 바뀌어 있어서 깔끔하고 멋지더라고요. 이게 바로 츠케멘을 판매한다는 포스터인데요. 부탄츄는 매년 여름에 츠케멘을 판매하는데 이 사진을 보니까 작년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 츠케멘은 기간 한정이기도 하지만 수량 한정이기도 해서요. 이렇게 밖에다가 간판에 남은 수량을 친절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. 앉자마자 바로 츠케멘을 주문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면은 스크류맨으로 주문을 했어요. 이 스크류맨이 아마 작년부터인가 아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식감도 재밌고 어, 스프를 잘 끌어올려 줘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느낌상, 느낌적인 느낌? 부탄츄의 츠케멘이 처음이신 분들은 반드시 츠케멘 먹는 방법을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마지막에 어, 와리스프도 어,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홍대 본점이 벌써 육 주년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정말 세월 빠르네요. 다시 한번 육 주년 축하드리겠습니다. 츠케멘을 주문하면 이렇게 세 가지 양념이 들어있는 통을 갖다 주시는데요. 맨 왼쪽부터 양파, 다시마 식초, 그리고 생선가루가 되겠습니다. 드디어 스크류맨으로 주문한 츠케멘이 나왔습니다. 음, 면을 이렇게 끌어올려서 확인해 보면은 어, 스크류바처럼 살짝 꼬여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이게 스프를 잘 끌어올려 준다고 하더라고요. 설명에는 돈코츠 스프를 베이스로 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냄새를 맡아보니까 어, 생선 계열 요소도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. 면을 스프에 한번 찍어서 끌어올려 봤는데요. 어때요? 정말로 스프를 잘 끌어올려 주죠. 드셔보시고 만약에 짜다 싶으시면 면을 너무 푹 담그지 마시고 한 면을 절반 정도만 담갔다가 드시면은 어, 괜찮으실 거예요. 이제 토핑들을 한 번씩 둘러볼까요? 어, 먼저 차슈입니다. 차슈는 삼겹 부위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양념에 재워둔 차슈를 어, 불에 살짝 구워가지고 달짝지근한 양념 맛과 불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차슈였어요. 삼겹 부위라서 그런지 어, 지방하고 살코기하고 적당한 비율로 섞여 있어서 정말 맛있었어요.
부탄츄에서는 우롱차도 같이 팔고 있는데요. 우롱차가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는데 이게 기름진 음식이랑 같이 먹으면 입안도 깔끔하게 해주고 체내에 지방이 흡수되는 걸 좀 억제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어, 몸에 좋대요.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음 두 번째 토핑은 바로 양파인데요. 양파는 아삭한 식감과 단맛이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야채 중 하나입니다. 양파를 찌개 스프에 이렇게 넣어보고요. 처음에 제공되었던 세 가지 조미료 중에 어, 생선가루가 있었죠. 그것도 같이 한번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생선가루는 이렇게 면 위에 뿌려서 드셔도 되고 찌개 스프에 뿌려서 드셔도 되는데 오늘 저는 어, 면 위에 한번 뿌려서 먹어봤어요. 생선가루를 더해서 먹게 되면 어, 감칠맛이 더해지고 생선의 풍미가 더해져서 더 맛있어져요. 개인적으로는 어, 생선가루는 면 위에 뿌려 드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 이유는 생선가루를 어, 찌개 스프에 넣게 되면은 좀 쉽게 뭉치거든요. 근데 면 위에 뿌려서 드시면 골고루 먹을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세 번째 토핑은 바로 계란입니다. 계란은 익힘 정도도 괜찮았고요. 그리고 간도 적당히 배어 있어서 맛있게 먹었어요. 다음은 이 다시마 시초를 한번 넣어서 먹어봤는데요. 부탄초의 쯔케멘이 이 다른 곳에 비해서 더 기름진 것이 특징인데 이 다시마 시초를 먹다가 중간에 넣으면 입안도 깔끔해지고 어, 상큼한 맛의 변화구를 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.
잘 먹겠습니다.